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에스와이스틸텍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릴 거고요. 또 에스와이스틸텍이 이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이 거래량은 조금 많이 줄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요. 이 외국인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현재 상승 추세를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승 추세를 깨지 않는 모습 속에서 이런 하락 추세가 나왔을 때 제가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제 공략을 해야 된다. 매수로서 대응을 해야지 우리가 이런 상승 추세 속에서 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 하락의 마지노선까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적극적으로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에스와이스틸텍 오늘 이제 양봉을 뽑아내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트럼프 이 취임이 한 달 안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에스와이스틸텍 매수 대응으로서 좀 바라봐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추천 정보로 넣어드리면서 또 기존의 이 추천 종목들처럼 또 꾸준하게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이 타점 정보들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에스와이스틸텍을 통해서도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꼭 한번 잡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시장이 워낙에 좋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상승 추세를 꾸준하게 타온 종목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이런 하락 추세가 나올 때마다 제가 어김없이 여러분들께 우리가 매수로서 대응해야 되는 구간이 일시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이 적정 매수 가격대가 포착이 되면은 우리가 매수로서 대응하면 이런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도 상당히 많이 줬었고요. 그리고 어떤 외신들이나 뉴스를 통해서 트럼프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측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게 되면은 긍정적인 어떤 재료들을 바탕으로 이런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 고점 뚫기 매매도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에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양상을 보여줬던 거의 유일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후에 이런 급락세가 나올 때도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이전에 어떤 주가 흐름 속에서 봤었을 때 오히려 이 전쟁 진행 상황이 좋지 않았던 구간에서도 이 저점에서부터 반등세를 계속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지금의 요런 하락 추세 속에서도 우리가 적정 매수 가격대가 도출이 되면은 이때부터 우리가 매수를 시작하게 되면 이후에 이 전고점을 뚫는 양상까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현재 트럼프가 어떤 식으로 이 스탠스를 잡고 앞으로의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이 종전으로 가져갈 것이냐, 자, 이것에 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 트럼프의 이 취임이 이제 1월 20일이기 때문에 이 한 달도 안 남은 상황 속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유추할 수 있는 것은 트럼프 1기 때도 그랬지만요. 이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떤 채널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각각의 국가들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직접 본인이 각 국가의 뭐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총리들을 만나가지고 이 담판을 짓는 어떤 모습을 보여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교 문제를 좀 직접 풀고자 하는 이제 그런 의지가 상당히 높으신 분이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렇게 하락하는 상황 속에서도 이런 거래량이 좀 줄긴 했지만 제가 말씀드리듯 이 외국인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결국은 이 트럼프가 취임이 됨과 동시에 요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는 예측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가 가장 이 정직하게 올라가고 있는 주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대기업들의 주가 상황보다도 우리가 수익 내기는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SY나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뭐 코오롱 글로벌과 구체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업무 협약도 체결을 했고, 이 실제로 우크라이나 이 재건 사업에 참여할 기업들을 모집하는 상황 속에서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줬다라는 점을 우리가 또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 코오롱 글로벌과 함께 이 데크플레이트 관련해서도 이 기술 개발과 이 제조 등에 대해서 이 협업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일단 우리나라와 다르기 때문에 뭐 기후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또 현지에 최적화된 이 건축 공사용 내외장 패널, 그 데크플레이트까지 포함하는 기자재 연구 개발과 생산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 트럼프 취임과 함께 조금 더 이 가파른 우상향 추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지금의 요 주가를 우리가 이 저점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저점의 구간도 우리가 뭐 이렇게 언제까지 하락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에서부터 또 상승할 때는 어떤 양상을 보이면서 상승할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대응 전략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지금의 순간에서 제가 에스와이스틸텍은 우리가 충분히 대응하기에 좋은 주가의 위치, 주가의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피고 있고, 그리고 아직 뭐 전쟁 종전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잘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가 조금 망설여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하지만 에스와이스틸텍도 제가 이 추천 종목에 넣어드리고 계속적으로 대응 전략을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대응 전략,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면은 이 충분히 손쉽게 이 수익을 에스와이스틸텍을 통해서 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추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또 여러분들 누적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에스와이스틸텍에 대해서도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뭐 트럼프 취임 그리고 트럼프 취임 이후까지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타점 정보를 계속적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상당히 단순한 정보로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헷갈리지 않고 그리고 매매에 집중하실 수 있는 정보들만 전달드리고 있죠.
뭐 기업 분석 정보라든가 그리고 뉴스 같은 것들에 이 주가들이 좀 휘둘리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데 있어 좀 혼돈을 야기시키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그런 것 없이 여러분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된다, 이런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만 모두 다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수익 확률이 높아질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이 검증이 끝난 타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은 충분히 아, 수익이 잘 나는구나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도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장기간에 걸쳐서 이런 하락 추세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런 타점들에서도 우리가 올바른 이 대응 전략을 썼어야지 또 수익을 보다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수익을 보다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전략으로서 이 타점 정보가 가장 중요한 정보라고까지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을 조금 재건주로서 좋게 보고 있는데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펴서 매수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010-8182-6224, 010-8182-6224 번호로 자, 에스와이스틸텍의 앞 두 글자 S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에스와이스틸텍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정보를 모두 다 실시간 정보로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 무료 정보방 그리고 문자 답장을 통해서 모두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주가 변동성에 너무 혼돈하지 마시고요. 이 대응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타점 정보를 통해서 올바르게 펴보시고 또 대응을 통해서 또 꾸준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까지 꼭 가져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또 수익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수익 확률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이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이 구독이라고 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 스윙 종목, 당일에 빠르게 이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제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그리고 제 20년 실전 매매 기법의 이 완전판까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 정보 같은 경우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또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왼쪽 내역에서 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이 도래한 종목을 이 분할 매수로 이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이 주식 화면을 볼 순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한 달에 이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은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윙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스윙 또는 숫자 2라고 문자 문의해 주시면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 하루 안에 매수와 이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왼쪽 내역을 보시면요. 주로 오전 중에 빠르게 1, 2회 매매로 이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전에 한 2시간 정도 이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자, 매일 한 종목에서 이 두 종목 정도를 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단타 또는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확실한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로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세력 또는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보안 문서가 등장을 했네요. 제가 20년 실전 투자를 하면서 이 투자의 어려움을 겪으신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종목 정보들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자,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 매매 실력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매매 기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매매 실력을 쌓는 데 있어서 이 지름길로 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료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의 의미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직접 받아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상우 대표의 매매 기법 자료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기법 또는 숫자 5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중 하루에 딱 한 분씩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하면서 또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에 정말 많은 주식 유튜브 영상이 있고요. 또 수많은 전문가들과 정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여정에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정보들이 이 수익에 한 줄기 빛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